아, 오실로스코프인데요. 오실로스코프 묻었는데 우리가 보통 사면 노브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노브 선이 이게 보면 이게 몇 센티미터나 돼? 이거 아, 너무 짧아요. 이게 노브가 기껏해야 사실상 셀 수 있는 게 노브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재보시면. 그래서 이거를 이거 갖고는 측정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거 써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이건 개조를 해야 돼요. 잘라가지고 한 삼십 센티미터 저는 이거 그 만들려고 그래요. 제가 이 노브 이 작업 좀 하고 아마 오실로스코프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아우, 제 작업 타이가 너무 작아가지고, 아, 빨리 이사 가면은 제대로 한번 만들어야지. 일단은 이 노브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이 노브가 이 프로브를 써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게 작아서 보통 이걸 길게 만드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이거 갖고는 측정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짧아가지고. 이 두께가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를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선 늘려야겠어요. 실리콘 전선은 이렇게 은선으로 되어 있어요. 예. 그래갖고 일반 구리선에 비해서 전도율이 한 세 배 이상 좋아요. 그리고 자동차에 들어간 선은 전부 다 이런 실리콘 전선이에요. 이런 데는 반드시 납땜을 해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오디오나 비디오나 이런 정밀 측정기에는요, 이 선으로 그냥 묶었다가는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노이즈가 타요. 그래서 항상 오디오, 비디오 계통은 전부 다 납땜질이 기본입니다. 연결이 잘 됐어요. 이 휴대용 오실로스코프 어, 한번 성능 테스트 좀 해봐야겠어요. 발진 샘플하고 여기하고 일치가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그 큰 오실로스코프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그 대역폭이 백 메가까지 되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대역폭이 오백 킬로헤르츠예요. 근데 그 오백 킬로헤르츠가 이게 무시할 게 못될 게, 우리가 그 에스엠피에스 제가 영상도 한번 올렸지만 거기서 쇼트키 다이오드 같은 경우가 보통 보통 십 킬로헤르츠거든요. 안 넘기, 이십 킬로헤르츠가 안 넘기 때문에 오백 킬로헤르츠면 충분히 웬만한 장비는 다 저희 이거로 갖고도 그 검사가 가능해요. 전기 전자는 거의 뭐 한 오백 킬로헤르츠면은 예, 다 커버가 돼요. 휴대용이고 이 부피가 작다 보니까 측정을 한다든가 이럴 때는 좀 불편한 건 사실이에요. 뭐 조작 버튼도 여러 개 눌러야 되고 화면도 작고 이제. 그런데 이거는 시, 현장 가서는 이 정도 그 대역폭 정도 되면요, 에이씨디씨도 이게 에이씨도 사십 볼트, 그리고 이게 이제 플러그가 이 보시면 그 일 엑스, 그 십 엑스가 있어요. 십 엑스에 두면은 여기서는 사십 볼트 나와도 사백 볼트까지 잴 수가 있는 거예요. 곱하기 십이니까. 어? 그러니까 음, 현장에서는 이거 갖고도 이 전기 전자 쪽에서는 다 커버가 된다고 봐도 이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센서 같은 경우는 이 테스트기 재보면 전압이 살짝 나오다, 나오기는 하는데 정상인지 아닌지는 그 파형이 안 보여요. 그럴 때는 음, 상당히 유용한 기계예요, 이 오실로스코프가. 그리고 전자 수리라든가 이 메인보드에서 신호가 뜨는지 안 뜨는지는 이 전원 갖고는 잴 수가 없어요. 집에서 사용하는 이 교류 전류가 육십 헤르츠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그 형광 같은 경우는 육십 번이 껐다 켰다 하는 건데 그거 사람이 인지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 기계 같은 경우는 일 초에 육십 번이 아니라 육만 번, 육십만 번이 움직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파형을 잡아낼 수가 없어요. 테스트기에서는 다 정상으로 전압이 떠, 떠버려요. 그래서 오실로스코프는 반드시 그 전기, 저, 전자 쪽에는 반드시 필요한 기계고요. 오실로스코프의 그 필요성을 못 느끼셨다 그런 분들은 그냥 그 전기만 하시는 분들은 그 못 느낄 수도 있어요. 예, 필요성을. 하지만 이 전자라든가 이런 회로 분석할 때는 이 반드시 필수 기구예요. 한번 요거와 요거하고의 여기 주파수 발전 회로가 있기 때문에 한번 비교 영상 한번 찍어 보려고 해요. 아, 지금부터 찍겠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안에 단자가 세 개가 있잖아요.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여기는 그라운드로 다 결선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건 그라운드까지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뺀 거는 이 굳이 이 그라운드 선을 이 사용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안 쓰셔도 되고요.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그라운드 단자가 있어야죠. 이거 이쪽 회로는 별개니까. 그리고 이것이 이제 발진 주파수 단자거든요. 카메라를 각도를 잘 나오게 해서 각도를 좀 내릴게요. 최대한 맞춰봤습니다. 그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전원을 켜고요. 이것도 전원을 켜야겠죠. 오실로스코프라고 뜨고요. 오케이. 자, 음, 여기서 뺀 단자는 그라운드 연결되기 때문에 굳이 같이 이렇게 연결, 연결시킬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 단자하고 요, 요 파란색으로 만든 요 단자하고 요거하고 같이 연결시키고요. 그리고 이제 파형을 재야 되니까 플러스를 요 발진 플러스를 여기다 대주고요. 얘는 별개니까 그라, 그라운드를 발진 그라운드하고 연결시켜줘야 돼요. 이거하고 얘하고는 연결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된 거예요. 이 점 육사 볼트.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십, 일 엑스. 아, 이건 십 엑스 됐었네. 맞춰야겠다, 같이. 이건 오토로 눌러주면 이제 자동위치가 맞춰, 맞춰, 맞춰져요. 자, 여기 보시면 이십, 이십사 점 이 볼트, 여기 이십사 점 이 볼트, 이게 좀 더 안정적으로 좀 보이네요. 그런데 뭐 파형이나 이런 것들은 보시면 거의 동일하게 나와요. 예, 파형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Generator에서 여기가 지금 일, 십, 백, 천, 그 천 헤르츠잖아요. 이거 일 케이란 말이에요. 일 케이인데 제가 그 점검을 할 적에 제일 많이 쓰는 게 우리가 저기 에스엠피에스 같은 경우, 이 같은 경우는 쇼트키 다이오드 같은 경우는 보통 십 케이헤르츠 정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한번 올려 볼게요. 오케이 누르면 여기 갔죠. 이게 이게 바, 요 부분이 바꿀 수 있다는 거거든요. 여기 커서 부분이, 커서를 일로 옮기고 여기서 숫자를 일로 놓고 옆에를 커서를 가서 영으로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게 만 헬츠니까 K로 환산하면 십 케이헤르츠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에스엠피에스 그 파워 같은 경우는 보통 십 케이 정도에서 좀 나오기 때문에 이 십에서 이 정도 이상 측정이 되는데 이것이 오백 킬로헤르츠까지 된다고 됐어요. 그러니까 웬만한 기기는 다 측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것도 한번 오토로 맞춰 보겠습니다. 파형이 너무 짧잖아요. 그러니까 보기 어렵죠. 오토 누르면 이제 가장 보기 좋게끔 파형이 나와요.
자, 이것도 파형을 오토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오토. 오케이. 예, 보이시죠? 파형이 같죠? 그럼 파형을 한번 다른 거로 좀 바꿔볼게요. 예, U자 파형 십 케이까지 아주 잘 잡고 있어요. 네. 사인판 대상 날카로운 파형이 나오죠. 네. 파형이 거의 일치해요. 파형을 다른 거로 또 바꿔볼까요? 이번에는 네, 오토니까 얘는 이렇게 짧은 파형이군요. 칠 점 칠 볼트. 여기는, 여기도 오토로 놔야겠네요. 오토 놓으면 파란색 바뀌거든요. 여기 보시면 파란색 바뀌죠? 오케이. 오토 모드로 하면 이제 가장 조기 보게끔 사람 모양이 보이는데, 얘는 좀 측정이 오토로라도 이 약간 좀 다르네요. 십일 점 구칠, 육, 얘는 여기 십일 점 팔 average가. 이런 파형은 파형이 왔다 갔다 들쑥날쑥하잖아요. 그러니까 긴 파형과 짧은 파형의 이 평균값이 십일 점 팔 볼트라는 얘기예요. 예, 여기도 잘 나왔어요. 여기 보면 평균 average가 십 점 구칠 나왔는데 뭐 거의 차이가 없어요. 이 정도는 디씨에서 이 정도 차이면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럼 파형을 다른 걸로 한번 넣어볼게요. 사인파. 우리가 가장, 우리 가장 많이 하는 게 사인파죠? 이것도 오토로 놔볼게요. 자, 제가 이거 십 케이지에 놨잖아요. 파형이 요렇게, 이게 한 주기거든요. 그러니까 요, 요 추형이 일반 우리가 그 교류 그 가정에 쓰는 거는 요게 일 초 육십 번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제가 아까 뭘로 맞춰놨죠? 십 케이로 맞춰놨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일 초에 이제 만 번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이 파형이 일 초에 만 번. 얘는 지금 안 맞죠? 그러니까 이걸 일일이 맞추니까 오토 기능을 사용하시면 돼요. 노란색으로 돼 있잖아요. 노란색. 가서 오토에서 오케이. 파란색 했을 때 오케이 하면 이제 사람이 가장 보기 편한 형태로 바뀌어요. 여기 보면 오 볼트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한 칸이 오 볼트라는 얘기예요. 이 한 칸이. 그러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볼트. 여기 자세히 보시면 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 오 볼트로 되어 있죠. 오 볼트로 되어 있는데 얘는 하나, 둘이니까 십 볼트죠. 약간 내려왔죠. 그러니까 얘는 십이 볼트 정도 되는 게 맞는, 맞는 거예요. 이 한 칸이 요거, 요거 한 칸이 오 볼트라는 얘기거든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구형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이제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게 구형파죠. 오토도 한번 놔볼까? 자, 이것도 한번 오토 한번 놔볼게요. 이것도 지금 잘 보이는데, 그래서 한번, 예. 여기 보면 에이피피가 이십사 점 팔, 이십오 점 칠, 뭐 십 케이헤르츠, 십 케이헤르츠 잘 표시되고요. 구형파 잘 나오고요. 전후위차 차이가 맥시멈이 에이피피가 이십오 점 팔 볼트란 얘기예요. 그리고 맥시멈 일반 전압은 우리가 생각한 전압은 십이 볼트란 얘기고요. 성능은 충분한 것 같아요. 오실로스코프가 이게 그 오백 킬로미터까지 지원되면 웬만한 장면은 웬만한 거 이거 다 수리가 돼요. 예, 이제 다만 이제 이게 이제 조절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기능적 한계가 있죠. 그리고 이제 부피가 있다 보니까 그냥 휴대용으로 어, 측정할 때는 요거 갖고도 이 충분히 활용 정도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가격대가 그때 제가 알기로는 사만 몇천 원 준 것 같은데, 아유, 참 중국이라는 그 나라가 참 가성비는 진짜, 아우, 제가 놀라워요, 놀라워. 이것도 중국제지만 참 기능은 뭐 그, 그, 이 백 메가짜리가 그 국산에 있는 그 이름 있는 메이커나 외제 같은 경우는 이 백 메가 정도 주려면 아무리 못 줘도, 예? 몇백 원, 한 일, 이백 원 줘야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십만 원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사만 몇천 원이고. 하여튼 제가 이 전자장비를 다루면서 놀라는 건 이, 이것도 이것도 중국산이지만 이것도 기능이 놀, 놀랍다니까요. 여기 제가 보면 여기 비싼 것도 있어요. 옛날에 썼던 거. 이거 여기 프로코, 여기 카메라 돌려볼게요. 이 프로코 거, 이거 테스트 가는 게 몇십만 원짜리예요, 이거에. 이 프로코 거. 근데 이거, 이, 이 테스트가 이게 몇십만 원에 가는 이 제품인데, 이 십분의 일 가격밖에 안 되는데도 성능 차이가 오히려 보기가 쓰기가 더 편해요. 성능도 좋고, 뭐 내구성 이런 거, 뭐 고장나서 못 써본 적은 없어요. 이 뭐 놓쳐갖고 부서, 부서져서 못 쓴 적은 있었, 있었어도. 아, 제가 괜히 이러다가 이거 중국 찬양하려는 게 아니라, 자, 중국이 참 무섭다는 걸 느낍니다. 이런 거 만지면서 하고요. 오늘은 이 DSO TC-3 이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가격 대비 상당히 훌륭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